남자 외모 단계별 관리법. 제가 좀 남자분들 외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여태까지 해왔던 시리즈가 씻는 법, 자기 외모 셀프 평가하는 법, 옷 잘 입는 법, 그 다음에 여자들이 좋아 죽는 남자 외모 막 이런 거를 이렇게 시리즈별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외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왜냐? 점점 이제 시간이 갈수록 남자의 능력보다는 남자의 외모가 더 중시되는 시대가 올 거라서 이거를 우리 남성분들이 연봉을 높이는 것보다 외모를 바꾸는 게 차라리 쉬워요. 쉽기 때문에 이거를 가르쳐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고 여자 때문에 외모를 막 꾸미고 관리해야 되나 그 귀찮은 걸, 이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만 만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멀쩡하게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 눈을 찌푸리게 할 만큼의 안 좋은 외모 상태로 살아가면 내 생계가 위험해지기도 하고 뭐 면접 볼 일도 많잖아요. 그때 동급의 사람들을 제끼고 내가 붙으려면요, 외모는 정말 플러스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거 놓고 가면 안 됩니다. 정말 여자 때문에 라는 그런 비관적인 생각을 버리시고요. 내 인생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은 이 영상을 조금 뭐 옆에 뭐 핸드폰 메모장을 펴서 이렇게 적으시거나 아니면 종이에 적으셔서 나중에 뭐 네이버나 쿠팡, 올리브영 이런 데 들어가셔갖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쉽게 쉽게 말씀을 해드릴게요. 아침 루틴이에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누 하나로 다 끝내시는 분들 있을 텐데 진짜 그거라도 하면 다행인데, 웬만하면 우리는 좀 깔끔하고 온몸에서 향이 이렇게 킥킥 나는 남자가 되고 싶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침에 머리 반드시 감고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밤에 감았다고 아침에 그대로 나가시는 분들 있거든? 그러면 안 돼. 남성분들은 밤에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샤워까지 해주면 좋은데, 아, 나는 그렇게까지 땀이 안 나. 난 그냥 아침에 세수만 하고 나가 이러신 분들은 최소한 머리까지는 감고 나가주셔야 되거든요. 샴푸, 린스, 폼 클렌저. 솔직히 머리 감는 법까지 내가 가르쳐줄 필요는 없지? 거기까지 가려면 그거는 나, 마음이 정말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 어, 그렇게까지 나한테 많이 바라지 마. 나한테 문화 충격 주면 안 돼. 알겠지? 폼 클렌저라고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통이 이렇게 있는데 쭉 짜서 이렇게 물로 해갖고 하면 거품 나오는 게 있어요. 비누보다는 폼 클렌저로 얼굴을 닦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얼굴 사이사이에 있는 피지들이 빠지면서 얼굴에 나는 트러블들을 많이 줄여주거든요. 그치? 귀 뒤도 닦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내 피부가 지성이면 지성용 폼 클렌저, 건성이면 건성용 폼 클렌저 이렇게 검색해갖고 사면 돼요. 이렇게 해야지 피부가 빨리 안 늙어요. 남들 열 살 먹을 때 나는 다섯 살밖에 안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점, 얼굴을 세수를 할 때 빡빡빡 문지르지 마시고요. 대충 이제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이렇게 찰박찰박 한 다음에 이 폼 클렌저로 거품을 막 내. 그 거품 낸 상태로 막 빡빡 문질러. 막 문질러. 동그랗게 한참을 문질러서 정말 사이사이 모공에 있는 피지를 빼낸다 생각으로 막 문지른 다음에 그 다음에 헹굴 때 다시 물로 찰팍찰팍찰팍찰팍. 그래도 충분히 거품은 씻겨 나가거든요. 그렇게 오랫동안 찰박찰박 해주세요. 그러면 얼굴에 그렇게 많이 자극이 가지 않아요. 사람이 위아래로 얼굴을 계속 문지른다고 생각해봐. 중력이란 게 있기 때문에 피부가 늘어나면서 내려앉아요. 그럼 빨리 늙어요. 그리고 닦을 때 수건으로 벅벅벅 닦지 마세요. 이것도 역시 노화의 지름길이거든요. 수건으로 콩콩콩콩 찍어주셔도 충분합니다. 제가 그래도 동안이잖아요. 제가 어, 한 거의 삼십 년 지켜오는 루틴이에요. 저는 수건으로 얼굴을 문질러서 닦은 적이 없어요. 저는 무조건 통통통통 두들겨서, 저는 모든 기초 화장품을 바를 때도 빡빡 안 문질러요. 다 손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얼굴을 계속 살살살살 두들겨서 흡수시켜요. 문지르는 건 노화의 진짜 지름길입니다. 머리 감으면서 얼굴 몸까지 샴푸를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요. 나 마음이 또 힘들어질라 그래. 자, 여러분들 샴푸를 이렇게 막 한 다음에 린스하고 이제 다 이렇게 씻겨낸 다음에 그 다음에 폼클렌저로 세수하시고 그 다음에 몸에 이제 온갖 샴푸와 막 이런 거 묻-, 예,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바디, 바디 클렌저로 싹 닦아서 끌려보내는 거예요. 샴푸는요, 솔직히 약간 독해요. 독한 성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온몸에 이렇게 하신다? 마음이 또 힘들어집니다. 봐봐, 지금 같은 남자들도 충-, 충격받잖아. 얼굴 세안을 샴푸로? 있어요. 내가 탈모가 있으면 탈모 샴푸, 내가 염색을 자주 하고 있으면 염색 보호 샴푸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거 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얼굴을 닦고 외출을 준비하러 나왔어요. 기초를 발라야 되는데, 기초는 내 남자들 솔직히 되게 귀찮아. 뭐 언제 아침에 그걸 다 바르고 있어 하는데, 아무리 깨끗하게 닦고 나와도 수건에 먼지 같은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을 보통 토너라는 거를 닦아내는데, 우리 남성분들이 그런 거 너무 귀찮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최근에 여성분들도 되게 자-, 자주 애용하는 건데, 이게 이런 게 나왔어요. 스킨 패드 또는 토너 패드라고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 통에 저렇게 제 얼굴에 붙여놓은 것 같은 거 있죠. 저게 토너에 절여져서 완전히 푹 담가져서 나온 저게 화장품이 있어요. 저걸 사면요, 저거 딱 하나 열면 저거 한 장 딱 꺼내서 싹싹싹 닦으면 돼. 그러면 얼굴에 이물질도 싹 벗겨지면서 이제 각질 제거 효과까지 있고 굉장히 간편해요. 그러니까 토너랑 화장솜을 일체화시킨 거야. 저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지 얼굴에 있는 각질을 조금 많이 벗겨낼 수 있어요. 우리 님들이 언제 뭘 사갖고 각질 제거하고 있어? 그냥 아침 저녁으로 저걸로 닦아내면 되지. 저거로 닦아내시고요. 아침에 또 막 에센스 바르고 뭐 바르기 힘드신 분들은 올인원이라고 쿠팡이나 올리브영을 칩니다. 올인원 로션이라고 치면 남성용 로션이 떠요. 뭐 에센스랑 이런 거 들어간 일체형 화장품이 하나가 떠요. 그거를 발라요. 찹찹찹찹찹. 얼굴 절대 문지르는 거 아니에요. 이 모든 과정에서 이렇게 덜어서 문질러서 찹찹찹 한 다음에 살짝 건조가 되잖아요. 그때 선크림을 바릅니다. 비비는 솔직히 약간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 비비는 이제 잘 바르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바르시면 되고, 아무리 비비는 못 발라도 선크림은 반드시 발라주셔야 돼요. 요즘에는 뭐 백탁 현상이 없는 그냥 바르면 티 안 나는 선크림도 많이 나왔거든요. 선크림을 발라주셔야지 우리 님들의 노화를 최대한 늦춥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열 살 먹을 거 다섯 살 먹는 걸로 끝내줄 수 있어요. 선크림은 반드시 발라주셔야 돼요. 선크림 발라주시고, 때로는 선크림과 비비가 일체형으로 나온 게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뭐 크림이야, 뭐 비비크림이라고 쫙 짜갖고 이렇게 세수하듯이 바르는 게 아니라, 비비크림은 정말 이게 콩알만큼 짜가지고 이게 탁탁탁 찍어서 얇게 소량 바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내가 눈썹 문신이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눈썹이 좀 지저분하게 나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미용실을 가잖아요. 미용실도 약간의 그런 뭐 박준헤어 막 이런 데 가잖아. 거기 가면 머리를 자르러 갈 때 말을 하면 돼요. 저 눈썹도 좀 다듬어 주세요. 그러면 거기 다듬어 줘요. 그러면 사람이 눈썹 숱이 많으면 그릴 필요가 없는데 눈썹 숱이 약간 없는 경우는 이렇게 뒤에가 비는 사람들 있잖아. 그러면 여기 올리브영에서 다시 눈썹 펜슬이라고 치면 나와요. 눈썹을 그리는 펜슬이 나오거든요. 그걸로 뒤에만 살살살살 채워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냥 립글로즈 한번 발라주시고 이제 외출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얼굴은 준비하시고 평소에 유튜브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가르쳐주는 거 열심히 집에서 할 일 없으면 티비 보면서 그거 연습하셨다가 그거 그대로 따라하셔서 드라이 하셔도 좋고, 아니면 고데기 또 조금씩 조금씩. 고데기 처음에 잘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성분들도 고데기 못해. 근데 자꾸 시행착오를 거치다 보면 어느 순간 터득을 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이것도 많이 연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남자는 화장을 화려하게 할 수가 없잖아. 대부분 그 코디와 헤어에서 끝나. 헤어만 깔끔하게 이렇게 펌이 돼갖고 드라이만 잘 돼 있어도 그 남자는 되게 많이 꾸미는 사람으로 보여서 굉장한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남성도 고데기 하면 좋은가? 그렇지. 아무래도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지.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남성분들 되게 세팅하기 쉽게 나온 남성용 고데기가 있는 걸 내가 지나가면서 봤거든? 한번 그것도 검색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디는 남자 코디 영상 얼마 전에 했던 거 있어요. 그 링크 걸어둘 테니까 밑에 링크 타고 가셔갖고 코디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향수는 우리 여성분들이 약간 코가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서 남자들은 땀이 어쩔 수 없이 많이 나잖아. 그런 분들 이제 가까이 나가는데 땀 냄새 나면 그거 굉장히 좀 마이너스 요소로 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옷에서 섬유유연제 향이 잘 나면 모르겠는데 그런 건 금방 날아가고 좀 향수를 조금 애용을 하면 좋은데, 우리 찐따님들 백화점 가갖고 슬근슬근 가갖고 저기 요 저 향수를 좀 사고 싶은데요. 이거 못하잖아. 우리 그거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 우리 찐따님들은 백화점 문턱을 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그러면 우선은 약간의 적극적인 성격이신 분들은 올리브영만 가도 백화점에서 파는 브랜드도 많이 팔아요. 구석에 향수 코너가 있어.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아. 거기 구석에 가가지고 이렇게 시향하는 종이를 뽑아서 거기 샘플들을 칙 뿌려갖고 냄새 맡아보고 거기서 좋은 거, 비싸 보이는 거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돼. 그거를 뿌릴 때 칙, 칙, 여기 손목에 칙, 칙, 귀 뒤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몸에도 약간 막 문질러주면 향이 오래 가요. 그렇게 향수를 사거나, 아니야 나는 코도 찐따여갖고 향도 잘 몰라. 그러면 그냥 그 또래들 많이 가는 커뮤니티 있죠. 그런 데서 뭐 향수 추천해주세요. 그러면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말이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사. 그냥 인터넷으로. 그러면 돼. 그러면 돼. 인기 많은 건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 거를 뿌리고 다니면 웬만하면 중타는 쳐. 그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신나게 외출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왔을 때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이거는 남자 아이돌들도 이거를 모르고 그냥 대충 화장 지웠다가 애들이 피부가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가 많거든. 자, 어떻게 하냐. 어쨌거나 우리 남자들도 기초 화장은 하고 나간 거예요. 이미 선크림을 바르고 비비를 발랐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피부 깊숙이 그런 화장품들이 침투해 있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그냥 보통 폼클렌징으로 한번 쑥쑥쑥 지우잖아요. 이거 안에 들어간 상태로 그대로 묻힌 채로 자는 거야. 안 지워져, 폼클렌징 한 번으로는. 자, 클렌징 티슈. 클렌징 오일 같은 거 바라지도 않아. 자, 클렌징 티슈라고 있는데 요거를 똑 열면 하나씩 이렇게 티슈처럼 꺼내 쓰는 거거든요. 저거 한 두 장 꺼내갖고 얼굴을 쓱쓱쓱쓱쓱 닦아요. 예, 구석구석 콧망울 이런 데 잘 닦아요. 이렇게 닦아서 그냥 턱밑이랑 이런 거 잘 닦아주면 이제 웬만하면 화장품은 다 닦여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폼클렌징. 아까 이제 아침에 썼던 폼클렌징을 꼭 두 번 세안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밖에서 묻었던 노폐물이나 미세먼지, 화장품 찌꺼기 이런 게 싹 나가요. 그러면 피부가 굉장히 편안해진 상태로 잘 수가 있어요. 두 번 빡빡. 그 다음에 샤워를 합니다. 바디 클렌저. 웬만한 바디 클렌저는 다 향이 좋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 여자 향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거나 집어들고 저거 도, 흥 있잖아. 그런 거 파란색으로 씻때 쭉 짜서 대충 이렇게 하고 온몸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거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또 마음이 힘들어져. 자, 저거를 뭐와 함께 쓰냐? 이거 어디서, 어디서 많이 봤지?
샤워볼. 샤워볼이라고 있어. 샤워볼을 우선 물에 적셔. 그 다음에 바디 클렌저를 쭉 짜서 이거를 펌펌펌펌 하면 거품이 확 나. 그러면 이거 갖고 온몸을 구석구석 겨드랑이, 배꼽, 밑에 다 씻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렇게 구석구석 거품을 묻힌 다음에 빡빡빡빡 문지른 다음에 물로 씻어냅니다. 알겠죠? 냠냠이 유치원생이 된 것 같아요. 찐따들의 데모. 내 새끼들 내 손으로 어화둥둥 키워야지. 나는 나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laughs> 내 운명이지 뭐. <laughs> 봐봐, 근데 지금 내가 가르쳐주는데 모르는 분들 진짜 많잖아. 저게 뭐지? 저런 게 있었다고? 막 이러면서 많잖아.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똑당해. 왜 이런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 뭐 이런 것까지 알려줘요. 야, 문화 충격이지? 이런 거 모르는 사람 많아. 근데 왜 모르는 줄 알아? 몸 닦는 거 왜 모르냐면 때로는 어려서 부모가 방치하고 키울 경우에는 씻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없는 것 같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무 당연한 게 남들한테는 불우한 환경에서 자란 그런 경우에는 당연하지 않을 수 있어요. 번외지만 우리나라에 목욕탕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때로는 우리한테 당연한 화장실과 샤워하는 공간이 누군가한테는 없는 공간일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목욕탕에 와서 씻기 때문에 목욕탕이 사라지면 그런 분들이 씻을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이 사회적으로 이런 위생적인 부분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뭔가 이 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게 다 이유가 있으니까 나는 당연해도 어? 라고 하지 말기. 알겠죠? 그렇게 씻고 자야지. 자는 동안 얼굴에 트러블과 뾰루지가 올라오지 않고 우리는 백옥 같은 피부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예쁘게 깔끔하게 씻고 나왔어. 그 다음에 하는 거. 자, 다시 등장한다. 우리 선우 어디 갔지? 우리 선우. 다시 스킨패드로 얼굴을 깔끔하게 싹싹 닦습니다. 자, 그 다음 순서 받아 적습니다. 에센스, 로션, 크림. 이 단계별로 발라주면 돼요. 에센스는 뭐고 로션은 뭐고 크림은 뭐예요? 그냥 검색하면 나와요. 그냥 예, 쿠팡 들어갖고 남자 에센스, 남자 로션, 남자 크림 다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거 진짜 어려운 경우도 있거든. 여자들도 뭐 발라야 될지 모르는 애들 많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자, 우리 찐따들을 구제해주는 올리브영에 갑니다. 올리브영에 지갑을 들고 가. 지갑을 들고 가서 이제 거기 직원들 있잖아. 직원들한테 혹시 저 기초 화장품 좀 골라주실 수 있나요? 제가 피부가 건성 피부인데 이거에 맞는 기초 화장품 에센스랑 로션이랑 크림을 사고 싶어요. 그러면 그 직원분이 눈에서 하트가 뿅뿅뿅 나오면서 이 구역의 호구는 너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골라줄 거예요. 그러면 골라주는 거 그냥 그대로 사서 들고 나와서 단계별로 바르면 돼요. 아니면 난 또 역시 더한 찐따 of 찐따가 있잖아. 이런 경우에는 유튜브에 남자 기초 화장품이라고 치면 이거 가르쳐주시는 친절한 형님들이 있어. 그분들 거 영상 보면서 받아 적어서 인터넷에 그대로 사면 돼. 음, 선크림은 필수. 제가 아까 설명했지만 선크림은 필수예요. 선크림 안 바르고 나가면요, 그냥 늙어. 그냥 늙는 거에 지름길이야. 자, 선크림의 중요성이라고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기무라 타쿠야 선크림이라고 쳐보면 나와요. 일본 최고의 미남이 선크림을 안 바르고 서핑하는 걸 즐기다가 얼굴이 혹 갔어요. 그 예로 기무라 타쿠야를 많이 들고 있으니까 한번 보고 오면요, 아, 내가 선크림을 발라야겠구나, 안 바르면 큰일 나겠구나 싶은 이제 그런 필요성을 느낄 거예요. 자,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아, 이렇게 기초 귀찮아. 그러면 아까 방금 패드를 한 다음에 마스크팩이란 걸 붙여주면 돼. 그러면 이 뒤에 에센스와 로션과 크림 단계를 안 가도 되거든. 그냥 일반 피부의 분들은 요거 알지? 그냥 알로에 마스크팩. 요게 좀 이제 요즘 여름에 피부가 많이 달궈지잖아. 요거 가라앉히고 얼굴에 수분과 에센스를 넣어주는 좋은 팩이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착 붙이고 주무시면 되고요. 한 이십 분 있으면 돼. 그 다음에 내가 얼굴이 여드름이 되게 많아. 막 트러블이 엄청 많은 사람이면 자, 티트리 마스크팩. 티트리가 여드름에 좋은 성분이라서 우리 님들이 언제 그 티트리 에센스 사갖고 언제 이러고 있어. 그런 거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마스크팩 사가지고 열심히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마스크팩을 한 다음 날에는 얼굴이 막 광이 날 거야. 이거 정도 해야 돼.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맨날 어디 무슨 시골 예능, 여행 예능 가면 연예인들이 맨날 죽어라 붙이고 있잖아. 이게 본인들은 관리할 줄 모르고 효과가 좋으니까 붙이고 있는 거예요. 해야 돼. 그냥 로션만 바르는 사람과 마스크팩을 붙이는 사람은 달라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들어와. 털. 우리 남성분들 털 얘기 물어보잖아. 어떤 여자들은 수염 있는 걸 좋아한다 그러고, 어떤 여자들은 겨털 보면 경계하는데 또 겨털 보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그렇다고 다리털은 싹싹 밀어버리기 했는데 아 좀 그래. 그러는데 아 좀 그런가? 그래서 또 털을 안 밀기는 애매하기도 하고 털에 대해서 이게 좀, 좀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넘는 여자들은 남자 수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피부 관리하는 데 가서 제모하시면 이게 본인도 편해. 밀 필요가 없어지거든. 이거 여러 번 받으면. 아침에 막 면도하는 거 얼마나 귀찮아. 근데 이걸 제모해버리면 피부도 깔끔해지면서 젊어지고 나도 안 귀찮아지고 여자들도 좋아하니까 제모 받으시면 되고요. 겨드랑이 털은 그냥 내가 연예인이 아니면 거기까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거 어, 남자 겨드랑이 털이 연락 깼어요 이러면서 도망갈 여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겨드랑이 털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름에 다리털. 좀 이거 반바지 입고 싶은데 너무 막 흉물스러워서 못 입는 남성분들이 많더라고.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 다리털 숱제거기야. 그러니까 싹 밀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부숭부숭하지도 않게 숱을 쳐주는, 다리를 쓱쓱 빗어내리면 숱치면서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내가 수북한 털에서 어느 정도 살색은 나오는 털로 밀어주는 이거를 쓰시면 자연스럽게 다리도 내놓고 다닐 수 있고 너무 민자라서 부끄럽지도 않은 그럴 거야. 요즘은 이렇게 편한 제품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외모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강의한 거를 다 받아 적어서 검색해갖고 사기만 하면 돼. 이 과정과 노력이 귀찮지만 우선은 여자를 생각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여자들도 이 과정을 굉장히 오랫동안 자주 해오고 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여자 외모가 완성되는 것이고, 이렇게 내가 외모 관리를 했을 때 나에게 안 좋을 건 하나도 없다. 내가 사회생활 하는데 반드시 플러스 점수가 될 것이고, 면접에서도 다 떨어질 거 절반밖에 안 떨어질 수 있다. 아니면 떨어질 것도 나를 붙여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런 관리는 계속 하셔야 돼요. 마흔 살이 됐을 때 진짜 마흔 살로 보이거나 오십 살로 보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삼십 대 아니었어요 라는 말 들으면 좋죠. 관리를 최대한 빨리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관리를 하고 나도 예뻐지고 잘생겨져서 인기 많아질 거야 라고 의지를 다지고 실행해 봅시다. 끝!